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다 뿌리치고 헬메스 쌤들한테 막 빌었어요. 저 정말 지금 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저거, 저 저거 정말 듣고 싶어요. 저 저거 정말 무대에 올라가서 듣고 싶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정말 큰 결심을 하고 저를 빨리 땀도 이렇게 제대로 못 닦았는데 올라왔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는 음, 정식 공연은 아니고 아쉬움을 조금 달래는 시간 정도? 오늘 너무 되게 막 오케스트라 분들의 막 합창단 분들의 노래도 대곡이 <laughs> 이렇게 대곡을 많이 부른 공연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어, 좀 미니멀한 그 아이유 많이 조, 어, 덜어낸 아이유 목소리만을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첫 곡, 첫 곡을 가을 아침으로 선곡해봤습니다. 자, 음, 뭐라고 써있는지 한 번만 보여주자. 뭐라고 써있는지 한 번만 잡아줘. 또 다른 세상으로 날아오른 홀지은아. 그만 날아오세요. 내가, 네가 자리, 누울 자리는 아직도 한참 더 미려. 모든 날들에 지은아 고생했어. You did it이라고 써줬는데, 와우. 감사합니다. 일단 저 방금 타이트 클로즈업 잡히신 분은 저희 스태프분이신 건가요? 어떻게 저렇게 바로 캡슐에 들어갔는데 음, 내가 조명팔이 나오고 있네. 저렇게 평화로우실 수 있는지. 아, 진짜 대단하시고 감사합니다. 그 예쁜 말, 여러분이 주신 예쁜 말 잘 기억할게요. 십 년은 더 재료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예쁜 말이었어요. 모든 날들에 지은에게 잘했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. 사실 못한 날도 있어요. 근데 어, <laughs> 있어요. 못한 날도 솔직히 되게 못한 날도 있지만 어, 정말 언제나 똑같이 똑같이 진심을 다해서 들려드리려고 노력해요. 근데 그게 전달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네, 이렇게 무대 준비한 모든 보람 그, 그 몇 곡절로 받아가는 것 같고요. 시간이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음, 이 곡을 정식 셀리에서는 뺐는데요. 앵앵콜 자리에 더 어울려요. 해외 공연에서 한번 시도해봤더니 그렇더라고요. 잔잔한 느낌으로 앵앵콜은 이어질 겁니다. 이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. 주경기장에서의 딸기다리 굉장히 화려했다면 오늘은 소박한 모닥불 같은 달을 띄우고 여러분과 함께 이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. 오늘 달 안 보이니까 저희가 띄우죠.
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.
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.
진짜 있을까?
우리가 처음
마지막 여러분이.